네, 15분. 이렇게 찍으면 더 좋다.
왜 9시까지 아니야? 그지? 15분밖에 안 남았네? 두 개가 늦게 했네.
제가 늦게 했어요.
어?
30분 찍으라는 줄 알고 30분 찍었어요.
어쩐지 끝났는데 안 끝났더라.
30분 찍으라는 줄 알고 30분 찍었어요.
그러니까 전 쿼터를 30분 찍었던 거야.
나 30분 시켰는데.
진짜?
뭐? 나? 내가 찍어야지.
이러다 나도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데스노 뭐야? 데스매치인데 이거?
야, 살살해!
아, 형님. 아이고, 쏘리. 와우, 좋아. 우에 있자, 우측에 있자, 우측에.
아니야! 파울이야?
씨발, 이거 진짜 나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누구야? 철상이?
한 명씩 다 죽는데?
살살해!
사람 예쁜 존나 힘드네. 와, 어, 괜찮아.
형 괜찮아요? 누구랑 부딪혔어요?
아, 솔직히 아니라 기 올라와서.
아.
아니, 정동이 미친놈이 막 팔로 막 잡아, 저기서. 거기서 기 올라왔어.
괜찮아. 나이스 올렸다. 좋다. 영민 한 건 해라. 아니다. 그건 아니다. 드리블은 안 된다. 영민아. 깔끔하게 해야 돼. 안 그러면 안 돼. 그렇지. 아니. 자꾸 먹히지 마.
아, 나이스 바뀌었다.
아니야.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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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배 존나 고프다, 진짜. 막, 열량 막 채워넣어야 될 것 같아. 와. 와, 족발 뻔했다, 씨.
<laughs> 방금
아, 크로스 존나 잘 들어갔는데.
그러게. 박을 때 박았어야 되는데, 우리 팀. 인정? 나이스! 아, 마지막 마무리가 안 되네. 괜찮아!
뭐야?
좋은 것 같은 느낌인데, 뭔가? 뭔가 막 더럽게 늘 것 같은 느낌?
저 반칙 아니야?
반칙에 옵사이드.
아, 쟤 왜 그러는 거야, 같은 팀끼리.
멘탈 나갔어?
혜성이야? 존나 다른 팀.
야, 재준이도 그만 뛰어! 그만 좀 뛰어, 재준이도 제발! 그만 좀 뛰어!
준서 오늘 존나 많이 뛰어. 안 돼.
너무 많이 뛰어! 나랑 교체할래.
호잇.
야, 이건 뭐야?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영훈 거.
천천히.
좋아, 혜성 수비 좋아. 혜성 수비 좋아. 끝까지. 그치? 아, 그렇게 해. 진짜 그렇게 하지, 씹탱아.
씨발 핸들 존나 거려. 오 존나 세.
<laughs> 코프스들 싸움에서 저.
오 코프스끼리 싸움이야.
근데 저 반치 핸들 아님?
몰라 나도.
존나 헤딩이네.
아, 나 근데 아까 혜성인가 헤딩 그거 원래 크기 일로 트는 게 맞아. 일로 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임성준 장군이야 씨발. 형들한테 절대 안 밀려. 뒤에서.
성규 지금 뒤집었어. 규진이가 존나 거려.
아 그래? 아니야 지금 방금 밀었는데?
아 지금 얘 이제 빡동 찼다가
방금 빡돈 거예요 지금. 응.
아이고 영민이 오늘 좀 안 좋구나.
돌아!
아, 숙지고 케미가 나와야 되는데.
영서 앞으로 차야 돼! 그렇지! 아이고
근데 규진이가 다 막아.
사이드 있다! 까비 까비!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피를 나이스! 피를 좋아!
엠피로 신나는데 은호?
필요 좋은데 아까 골 먹힌 거.
존나 가위 넣어준 거 아니야?
아 그거 넣어줬어.
어, 나도 봤어.
<laughs> 봤어?
손으로 이렇게 넣어주던데 형 뒤로?
이렇게 넣어줬어. 아 근데 오늘 근데 피로 선방 많이 해서 이런 거 안 해. 너 왜 또 나와? 지났어?
이거 진짜 여기서 한 명 나가면은 이제 내 차례까지 온다 이제.
나도 힘든데? 뛸 수도 있잖아.
너 언제까지 있냐?
저 4월 25일?
아, 너 지금 한다?
합니다.
나가 그냥.
아, 오랜만에 허벅지 지우고.
난 동아리.
그냥 들어가면 돼.
아니 쟤네는 니네는 두 명씩 가니까 체력이 안 죽어.
천천히 들어간다고?
존나 힘든데요, 저희?
야, 니네 존나 뛰던데 근데? 앞에서 봐서. 아니 우리 공격수가 계속 못 돌아서 그런가?
너 안 찍어?
나 솔직히 나 지금 피지도 못하겠고 우리도 못하겠어. 여기 봐, 이거 지금 각답해 이런 거 봐봐.
이게 뭐냐 동영상이야?
아, 나 아예 못 움직여 지금. 걷지도 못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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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나였어?
아, 씨발 이거 좆됐다.
순서!
뺏기다 뺏기다 뺏기다. 야 가라! 아
아니야, 이거 못 잡아, 힘들어서.
미안해 나 못 뛰겠어 미안해.
야 이제 지나면 안 돼!
저 비행기가 한숨도 못 자고 어제 한 3시간 잤는데 쩡정우 새끼가 술 먹고 딱 탕 자서 못 잤거든요.
아.
그래서 아침에 심심해가지고 칠보산 갔다 왔단 말이야. 그리고 못 잤어. 잘라고 했는데 원래.
아 근데 너 체력 좋다 근데 지금?
아, 안 좋아요. 지금 컨디션 오늘 최악이에요.
좋은데 이 정도면?
아, 저 다음 주에 컨디션 좋을 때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이 발이 살아나죠, 발.
승재가 많이 좋아질 것 같아.
승재 오늘 존나 실수 안 하고 잘하네.
원래 저래?
아, 그래요?
요새 많이 좋았어.
그리고 최영민은 축구 안 했어도 씨발 존나 잘했어.
우리 영재가 확실히 많이 했는데.
영민이요? 그치, 진짜 체력은 타고난 것 같지 않아, 진짜?
아, 체력은 근데.
전속력으로 존나 뛰고. 됐다, 이제 못 걷겠다. 준서 힘내! 너만 잘하면 돼, 너만!
준서! 준서 더 뛰어, 더 뛰어! <laughs> 좋아! 아, 재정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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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좋아! 안 돼, 안 돼! 우리 팀, 아, 영석이 좋아! 영석이 좋아!
됐다! 준서!
영석이 한다. 영석이 한다. 영석이 막는다. 아, 좋아! 야, 좋아! 준이 좋아!
준서!
준서 더 뛰어!
준서!
더 뛰어!
준서 일어나!
준서 더 뛰어! 준서 더 뛰어! 영석이 나이스! 좋아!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아, 근데 뭐?
아, 개 힘들다.
근데 나 거기 있을 때 한창 사람 많이 안 나온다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야, 왔다 갔다 해? 잘 많이 나올 땐 많이 나오고.
준서!
더 뛰어, 더 뛰어!
준서 일어나!
준서 더 뛰어! 아, 미안, 미안.
이게 왜 업이야?
준서 더 뛰어! 준서 더 뛰어!
주창 좋아! 얼마 안 나왔어! 내려와! 주창 좋아!
힘들다, 근데 진짜.
아웃 아웃 아웃.
잡았다, 잡았다.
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잘했어, 잘했어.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슛한다, 쟤.
아이고.
근데 저 들어갈 뻔했어.
까비, 까비.
오른쪽으로 쏘.
아, 너무 추운데, 인간적으로.
어, 오늘 존나 좋은.
준서 더 뛰어. 그만할게.
뭐야 저거.
영보.
아 미안. 아!
준서 더 뛰어. 더 뛰어. 나이스 준서. 영민이 잘 차. 영민 할 수 있어.
영웅 가, 영웅 가. 영웅 붙어.
좋아 좋아 좋아. 코너킥 좋아.
준서 형 까비 근데 좋았다.
준서 더 뛰어.
3분! 지금 몇 시야?
뭐야, 나 핸드폰. 58분. 근데 여기 10시까지 켜져 있어.
아니.
오케이. 간다 간다. 어. 준서.
아, 영민이 코 못 들었어. 아, 쏘리. 영성이 형.
야, 조끼 잠깐 모이자.
귀 다 꺾이게 말할 것 같다.
조끼 모아줘.
영민이 형이 이거 오지게 그냥. 미안, 미안, 미안. 아, 너무 순간 너무 집중해서.
야, 조끼 여기다 모으자, 조끼. 주창아, 조끼. 주창아, 여기, 조끼 여기, 조끼 여기. 일단 모여서 가위바위보 하자.
지금부터 챙기는 게
비조끼.
아, 재밌었다.
야야야야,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하자. 야, 우리도 모여. 아, 조끼 가위바위보 할게요.
아, 오늘 세레머니 준비했는데 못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야, 공격수! 찐따들 일로와, 찐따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오늘 골을 못 넣었어요.
조용히 할게 하더라도 같이?
못 봐, 못 봐, 못 봐, 못 봐.
못 봐.
못 봐.
예.
뭐야?
뭐야?